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증시도 좀 특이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화이팅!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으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으나, 하지만 최근 들어 저 피비알 관련주 이런 친구들이 좀 오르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인 투자자 특성상 가치 투자자가 아닌 이상 그런 주식은 잘 사지 않기 때문에 체감지수는 생각보다는 나쁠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매동을 보면 나쁘지 않습니다. 개인 매도, 외국인 기관 연기금 매수하고 있고요. 연기금 그렇다면 뭘 사나? 삼성전자, 포스코홀딩스, 엘지전자, 삼성물산, 엘지화학, 신한지주, 엘엔에프, 엘지엔솔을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코스닥은 오늘 같은 날에도 어제 미국장이 급등한 날에도 하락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환율은 육 점 이 원 하락해 천삼백삼십 점 삼 원. 어제 상승 마감한 미국 현재는 보합권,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의 천억 원대 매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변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테슬라가 급등 마감하며 오늘 아침에는 이차전지주가 좋은 모습을 나타낸데요. 그런데 지금 시간 기준 오히려 에코프로비엠은 또다시 하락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와중에 저 피비알 관련주가 어제 이어 오늘 또 급등하고 있습니다. 조금 긍정적으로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 상용들은 상승이 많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 상승이 많은 모습입니다. 오늘 강한 섹터는 저 피비알 관련주가 대부분 좋은 모습을 나타내며, 그 반면 약한 섹터는 최근까지 좋았던 인터넷 대표주, 로봇 관련주, 에이아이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 등 지난주까지 뜨거웠던 주도주들이 전부 다 하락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시 기준 외국인 매수하는 기아, 엘지화학, 삼바, 에코프로머티리얼즈, 하나금융지주, 삼성물산, 포스코퓨처엠, 오씨아이홀딩스, 포스코홀딩스, 삼성화재를 매수합니다. 빠이요!